일월 칠일 수요일 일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요한복음 십이 장 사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롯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 감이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나사로의 집에 향기가 가득합니다. 그 향기가 가득한 이유는 마리아가 자기가 준비한 향유 옥합을 깨뜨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본 유다가 말합니다. 아니, 이 아까운 것을 이렇게 바닥에 쏟다니, 이것을 팔아다가 돈을 많이 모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왔으면 더 좋을 것 같았다라고 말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요, 그러지 마라, 가만두어라 라고 말하죠. 책망하지 마라, 저가 잘못한 것이 없다. 저는 나의 죽음을, 나의 장래를 준비하는 것이고 그것이 이 세상 사람들에게서, 믿음의 사람들에게서 계속 들려지기를 바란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야기하죠. 이 세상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은 항상 있지만 나는 항상 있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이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하나님께, 예수님께 부어드렸던 이 마리아의 행위를 연결시키는 것이죠. 죽음을 준비하고 장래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참 이렇게 향기롭고 아름다운 이야기 가운데 지금 유다는 뭐라고 말합니까? 그는 도둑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가 그것을 팔아갖고 왔을 때 돈궤에 넣어두면 그것을 훔쳐가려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다 라고 요한은 말합니다. 요한이 왜 이렇게 얘기할까요? 성령의 감동을 받고 나중에 알고 보니 유다는 돈을 좋아하는 도둑이다. 그가 슬쩍슬쩍 이 돈궤에 있는 것들을 빼갔은 것을 나중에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은혜가 넘치고 사랑이 넘치고 정말 향기가 가득한 곳에 우리도 여기에 같이 포함돼서 나도 그 은혜에 젖어들고 나도 그 사랑에 젖어들고 나도 은혜를 보태고 나도 사랑을 보태고 그 향기에 나도 포함되기를 바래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 일을 바라보면 그렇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이 향기롭고 이 은혜롭고 이 생명과 사랑이 가득한 것에 반대되어서 그것을 비판하거나 비난하는 사람 쪽에 서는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아니, 종종 눈에 띄기 때문에 가슴이 아플 지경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우리 성도님들은 모두가 다 향기편에 속할 수 있길 바랍니다. 악취가 아닌 향기편에, 죽음이 아닌 생명편에, 비평과 불만과 또 부정적인 것들이 아닌 기쁨과 감사편에 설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손가락질하거나 뒷담화하는 쪽이 아닌 칭찬과 축복의 편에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게 각오하고 다짐하지 않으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거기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비난하기도 하고 평가하기도 하고 정죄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말합니까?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한다. 비판을 위한 비판을 한다. 라는 말을 하죠. 꼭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깨어서 성령을 의지해서 나는 향기 편에, 나는 헌신 편에, 나는 기쁨 편에, 나는 예수님 편에, 나는 사랑 편에, 믿음 편에 속하기를 원한다. 악취가 아닌 향기 편에 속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우리 때문에 교회도 견고해져 가고 하나님의 뜻을 더 많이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시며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마리아와 유다가 비교되고 향기와 악취가 비교됩니다. 헌신과 도둑질이 비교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러한 일들을 보면서 나도 어쩌면 잘못하여 유다 편에 서는 사람이 될 수도 있음을 깨달아 그러지 않겠노라고 각오하고 다짐하게 하시며, 나는 마리아 편에 속해서 향기 편에 속해서 생명과 사랑과 헌신 편에 속해서 예수님께 영광 돌려드리겠노라고 하나님만 높여드리겠노라고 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우리 모두의 헌신과 우리 모두의 각오와 다짐으로 인하여서 우리 교회가 더욱 견고히 세워져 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더 많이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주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이천이십육 년엔 모든 가정에 사랑과 생명, 은혜의 향기가 가득하게 하시고 나는 물론 모든 성도가 죄의 악취를 버리고 사랑과 생명, 은혜의 향기를 바라는 쪽에 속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멋지고 아름답게 또 우아하고 품위 있게 순종하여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